네, 백운기의 시사1번지 2부 시작하겠습니다. 매주 금요일 여론조사 전문가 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 모시고 한 주간의 여론 흐름 살펴보고 있습니다. 최수영 메시지 컨설턴트, 박진영 대구 가톨릭대 특임교수 함께합니다. 자, 이번 대선 너무 말이 많은 대선이죠. 이런 대선이 있었나 할 정도로 여야 유력 후보가 모두 의혹에 휩싸여 있고 그런 상황에서 국민들 찍을 후보가 없다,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른바 제3지대에 있는 후보들, 이때가 우리 타이밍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세 사람, 그러니까 심상정, 안철수, 김동연 후보가 우리 한번 모여서 정치 이대로는 안 된다, 거대 양당 체제 한번 부셔보자, 이런 움직임이 있는 것 같은데 글쎄요, 변수가 될까요? 궁금합니다. 먼저 이은영 소장님, 그러면 지금 새 후보들 지지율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한데 아까 조사에서 어떻게 나왔나요?
네. 어, 일단은 MBS 조사를 기준으로 보면요.
예.
심상정 후보 3%, 안철수 후보 5%, 그다음에 김동연 후보가 한 1% 내외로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 9% 정도, 예, 세 분을 다 합치면.
합하면?
네, 그리고 지금 정당 지지도는 아까 이제 갤럽 자료를 좀 살펴보면 국민의당이 2.9, 정의당이 3.9, 열린민주당 3.9 이런 순으로 나와서 여기도 합치면 한 10% 정도.
예.
그래서 제3지대 현재 실체하는 거는 한 10% 정도고 후보 지지율을 기준으로 봤을 때 무당파, 그러니까 지금 부동층 여기는 한 20% 정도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한 그 사이 갭인 한 10%포인트 정도가 이 인물 중심으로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약간 빠져 있다, 바깥으로 좀 빠져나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열린민주당은 이제 민주당과 합당 절차에 들어갔으니까 제3지대로 분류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지금 심상정 후보는 정당 지지율보다 더 낮게 나오고 안철수 후보는 정당 지지율보다 더 높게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은 그 후보 아무래도 이제 그 당에 대한 그 호남 지역과 이게 연계를 좀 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런 면에서 국민의당을 조금 더 높게 지금 국민의당 쪽으로 이동을 좀 호남 쪽에서 많이 좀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는데, 그 단일화와 관련해서 좀 재밌는 조사가 있어요.
네. 예.
갤럽에서 한 건데 야권 단일화는 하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이 44.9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34여서 하는 게 좋겠다는 의견이 많은데, 여권 단일화, 특히 이재명 후보와 심상정 후보 단일화는 하지 않는 게 좋겠다가 52.6이 나왔어요.
아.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제 각 당이 총 결집을 위해서 군소 정당들과 연대를 해야 될 텐데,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 않는 게 좋다가 52.6% 나왔는데 안 될 거다는 더 높게 나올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laughs> 심상정 후보가 워낙 지금 뭐 처음부터 확실하게 선을 긋고 나와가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번 총선 때 비례대표 비례정당 만드는 거 가지고 워낙 민주당과 거리가 멀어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재명 후보는 거기에 책임은 없어요.
예.
그런데 최근에 호감도 조사를 한 거 보면 이재명, 윤석열 후보보다 심상정, 안철수 후보 비호감도가 더 높아요.
높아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이 합당하거나 또 단일화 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좀 썩 호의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삼지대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데 최수영 컨설턴트 이 세 후보 간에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한번 할 것 같은 움직임이 있는데 접점이 있나요?
네. 접점은 있죠.
예.
일단 첫 번째가 이제 기득권 양당 정치는 안 된다는 셋 다 동의합니다.
예.
두 번째 이제 김동연 후보는 모르겠는데 안철수 심상정 후보는 접근하는 방법이 일단 쌍특검이 있어요. <laughs> 일단 양당이 이제 특검 제안서를 내고 심판을 우리가 하겠다.
예.
이제라는 그 쌍특검에 대한 제안이 있고 또 하나는 일단 그 여성 문제, 젠더의 갈등에 관한 이제 일종의 뭐 어저께 얘기 나왔던 비동의 강간죄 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일치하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선거제 개편 이 부분도 약간 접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일단 그런 작은 부분에서의 연결고리들을 가져서 논의를 하다 보면은 선거 구도가 이러다가 어느덧 후보한테 조금 예를 들어서 지지도가 3%에서 5% 정도 이렇게 붙어주면은 탄력이 생기는데, 그렇지 않다면은 그저 정책 연대, 약한 수준의 어떤 그 논의 수준의 협의체로 좀 그 사라질 것 있어서 저는 어쨌든 안철수 후보가 지지율에서는 제일 앞서 나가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본인이 어떻게 추동해내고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정치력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느냐, 이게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박진영 교수, 세 후보, 이른바 제3지대 세 후보들이 만난다.
네네.
그러면 이제 단일화 얘기가 나오겠지만 단일화는 일단 차치하고 지금 뭐 찍을 후보가 없다라고 해도 그래도 저기를 찍기에는 이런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네네. <laughs> 네네. 네네.
그런 상황에서 지지율이 갇혀 있고 안 오르니까 이런 식으로 제3지대 공조 얘기하면서 주목도를 높이는 것만으로도 후보들한테는 도움이 될 거다 이런 계산하지 않았겠어요?
그렇죠. 딱 거기까지입니다. <laughs> 정치적 이벤트로서 거대 양당이 있지만 우리도 있어. 우리도 한번 쳐다봐줘. 저는 딱 거기까지 수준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 아까 이제 우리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심상정 후보와 안철수 후보도 오랫동안 정치를 했기 때문에 비호감도가 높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뭐 유력 후보로 치고 나가기는 저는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고요. 제가 사실은 오늘 아침에 이 국민의당과 이 정의당의 좀 유력 정치인들을 만났습니다.
예.
만나서 들어보니까요. 그냥 한번 만난 게 다예요.
아침 짧은 시간에 그렇게 다 만났어요?
<laughs> 같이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책 연대를 할 가능성도 실제로 좀 많이 없고요.
아,
이게 왜냐하면 접근 방식이 다른 게 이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연대라든가 단일화를 생각하는 하나의 정치 게임의 문제로 이렇게 보고 있는 시각이 있고요. 반면에 정의당은 정당이라는 정당 자체는 이념 정당입니다. 진보 색채를 뚜렷한 이념 정당이기 때문에 가치와 노선을 중심으로 해서 이합집산이 이루어져야지 이 뜬금없는 이 국민의당과 합당을 한다거나 정책 연대를 한다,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구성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지대 해봐야 별로 변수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 지지층들이 합쳐지지 않는다는 거죠.
예.
오히려 당내 갈등만 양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최수영 컨설턴트는 의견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예. 저는 그렇게 보진 않는 거는 이제 뭐냐, 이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조건절이 하나 있는 게 이래 가지고 두 후보의 누군가에게 조금 지지율이 몰린다면은 그게 동력이 될 수 있어서 탄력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두 후보 누구요?
그러니까 심상정과 저는 그러니까 지지율로 놓고 보면 지금 안철수 아니면 심상정이라는 거죠. 근데 <laughs> 사실상 김동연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원내 정당도 아닐 뿐더러 지금 사실 그 내놓고 있는 이슈 자체가
김동연 후보 들으면 섭섭하죠. 원내 정당이 될 가능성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 시대전환의 조정훈 대표가 그쪽에 가 있어요.
조정훈 글로 갈 가능성이
가 있는데
그렇죠.
네.
합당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합당을 하게 되면 그렇죠.
한석 원내 정당입니까?
그렇게 될 수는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셋 다 하더라도 비전이 너무 비슷한 건 맞아요. 시대 교체하고 그다음에 뭐 기득권 양당 정치 혁파는 맞는데 이걸 그릇에 담을 수 있는 거는 저는 그러니까 이 셋 중에 누군가가 유의미한 지지율의 상승을 보여주면은 제3지대 논의가 좀 탄력을 받는데 그렇지 않다면 전 차차성의 태풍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어찌되었건 지금 이 상황에서 어저께 MBS 조사를 보니까 5%포인트 부동층으로 늘었더라고요.
예.
그게 이제 두 후보에서 빠져서 간 것 같은데 이걸 잘 가져올 수 있으면 되는 건데 다만 정의당의 심상정 후보도 이번 마지막 대선이라 물론 정치 시장에서의 고유한 정의당의 지분과 가치는 있어요. 이념정당이기 때문에. 그런데 불구하고 언제까지 그러면 그러니까 대중정당이 아니라 그렇게 소수정당의 대변자로서만 갈 것이냐. 이것도 한번 고민해 볼 지점은 됐다는 거죠.
간단하게 덧붙이면 김동연 후보가 좀 창당을 빨리 해서 좀 지금 한 5% 정도 지지율, 당 지지율을 보유하고 있다면 제3지대 논의가 좀 탄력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게 지금 지지부진한 상태다 보니까 지금 세 후보 다 합치고 정당 다 합쳐도 10%밖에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여긴 더 빠질 <laughs> 것밖에 없고 최근에 어떤 조사 보니까 허경영 후보 지지가 상당히 높게 나오더라고요.
그 얘기도 사실
그래서 그게 정말
네.
좀 이따가 짚어보려고 했는데요.
네. 예.
얘기 나온 김에 허경영 후보가 3.1%인가 나온 여론조사를 봤어요. 김동연 후보보다 더 높게 나왔는데 그런 걸 반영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YS 그 추도식에 허경영 후보를 VIP석 맨 앞줄에 앉혔더라고요.
네. 아니, 저는 지난주에 어디 방송사에 갔는데 그 앞에서 허경영 후보 지지자들이 허경영 후보를 보기문학에 <laughs> 넣어달라고 막 시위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원래 이 지지율이 5%가 넘으면
의미 있는 숫자가 되는 거죠.
불러야 돼요.
그렇습니다.
예, 이 토론회 할 때
네, 맞습니다. 법적으로 불러야 됩니다.
네.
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지금 3.1%까지 나왔는데 그거는 어떻게 봐야 돼요?
저는 그게 그 어떤 메시지의 일관성 측면에서 허경영 후보가 보여준 게 있어요. 사실 그동안 여러 가지 공약들 놓고 보면은 다른 주요 후보들이 차용한 것들도 있어요. 기본소득 문제에 비슷한 것들도 있었고, 그러니까 허경영 후보가 저는 대중에게 지금 많은 비호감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후보들이 그러니까 그 틈새를 잘 공략한 걸로 봐요. 허경영 후보가 희화화돼 보이긴 하지만 오히려 아주 핵심 지지층을 끌고 가는 어떤 그런 카리스마가 있기 때문에 <laughs> 저는 저 수치가 결코 뭐 그냥 희화화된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평가해 주십니다.
웃을 일이 아니라니까요, 박진영 교수.
<laughs> 저는 이제 뭐 최수영 평론가님 의견과는 조금 다른데, 이분이 이제 대통령 될 사람이라고는 국민들이 생각하지 않거든요.
아니,
어떻게 보면 인지도도 높고, 그리고 이제 비호감도는 없어요. 그런 측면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연예인 보듯이 하는 저는 그런 측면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앞에서 이제 최수영 평론가님 이야기 또 하나 또 반박할게요. 하는 김에 <laughs> 우리 제3지대 후보 세 분을 찻잔 속의 태풍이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찻잔 속의 선풍기 같아요.
네.
<laughs> 아무리 자기들이 돌려도 쉽지 않을 겁니다. <laughs>
아니, 지금 허경영 후보 지지도가 그 홍준표 후보 지지랑 비슷한 패턴이에요.
아,
그러니까는 호쾌함이라는 단어, 그러니까 좀 재미를 준다.
예.
홍준표 후보도 그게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 20, 30대가 여기를 지지를 해요. 허경영 후보. 참 재밌는, 예, 현상인데
허경영 후보를. 뭐, 청년들한테 뭐 준다는 게 많잖아요.
많이 준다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거는 솔깃하죠. 예, 그래서 사실 그 지금 홍준표 후보의 지지층을 지금 윤석열 후보가 전혀 안 끌어당기고 있잖아요. 갤럽 조사 보니까 거기 이제 주관식 문항인데 홍준표 후보가 아직도 7%가 나와요.
예.
그래서 지금 이 홍준표 후보를 지지했던 층이 누구를 지지하냐. 요게 사실 대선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오히려 이 제3지대 지지보다 더 중요한 지지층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허경영 후보 쪽에서 그렇게 클레임 걸 수 있어요. 내가 여론조사에서 김동연 후보보다 더 높게 나오는데 왜 나를 빼고 계속 삼지대에서 세 사람만 얘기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 허경영 후보의 약진이 그러니까 뭐 연예인 보듯 한다라는 말은 일부 저도 그 가능성은 있지만 틈새 전략을 잘 써요. 미디어 관리를 잘해요. 왜냐하면 잘 지켜보면요. 안상수 문제 나왔을 때 탁 치고 들어가서 안상수 만나는 거 보거나 안철수 하나 그럼 조금 토론 한번 하고 싶다라고 미디어에 얘기하거나 그다음에 자기 이름 안 불렀다고 내 이름 그렇게 그 자기 존칭 안 했다고 또 바로 또 홍준표 후보한테 이렇게 항의하는 듯한 것들을 그 했었죠.
예. 그랬나요?
왜 나한테 그냥 이름 부르냐고. 내가 나이도 많고 다 그 위치도 있는데 그러면서 미디어 전략도 잘 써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러니까 호쾌함 플러스 박진영 교수 얘기한 그런 약간 연예인들 보는 듯한 그런 어떤 호감도 이런 것들이 저는 상승작용에 분명한 요인이 됐다고 보기 때문에 물론 이게 이제 유의미한 지지율로 갈 것이냐는 저는 별개로 치더라도 지금의 어쨌든 대선 판도에 또 하나의 주목거리 될 수 있다라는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요. 3% 넘는 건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 아이, 이제 삼지대 얘기를 진지하게 좀 해보려고 했는데 허경영 후보 얘기 나오면서 좀 이상해져 버린 것 같아요.
근데 그 지지율이 3% 나온 게요. 지난주 그다음에 그 전주에 ARS 전화조사가 광범위하게 돌았잖아요. 허경영 후보의 그 780에 9010인가 그거. 그게 돌면서 그게 언론에 나고 그게 그 조사 기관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분명히 ARS일 거거든요.
예.
그게 반영이 되면 저 정도까지 나올 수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그 여론조사 방법의
그 전화 저도 받았어요.
예.
네, 저도 받았습니다.
차이구나.
전 두 번이나 받았습니다.
저도 받았어요. 저는.
예.
왜 나는 그런 전화를 한 번도 못 받냐고.
<laughs>
<laughs> 예. 1번지 여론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깐 전하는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 네, 1번지 여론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호남 지역 유권자들의 표심은 어떨까 궁금한데 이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대선 후보 여야 모두 호남 출신 후보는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경북 안동이 고향이고 또 부인 김혜경 여사는 충북이라고 하고 윤석열 후보는 서울인데 뭐 충청이라고 하고 뭐 그렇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과연 호남이, 물론 뭐 민주당이 호남 원래 텃밭이긴 합니다만 이재명 후보에 대한 생각은 어떨까 그런 부분도 궁금합니다. 아무튼 지금 호남의 표심을 얻기 위해서 윤석열 후보는 호남 출신 인사들 영입하지요. 민주당 출신의 김한길 전 대표 호남은 아니지만 영입했고, 그리고 박주선, 김동철 전 의원 모셔오고 이러면서 이제 호남 쪽에 구애를 하고 있는데 과연 효과가 어떨지 궁금하고, 이재명 후보는 민주당 텃밭이기도 하지만 계속 호남에 대한 애정, 그리고 본인 정치 시작한 게 5.18 때문이었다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메타버스, 매주 타는 민생버스 이번 주말에는 호남을 간다고 합니다. 3박 4일 일정이라고 하고, 또 이재명 후보보다 먼저 부인 김혜경 씨가 호남을 찾아가서 또 지지를 호소했는데 여수에서 현장 실습 도중에 숨진 고 홍정운 군의 49제 참석하기도 하고, 또 이재명 후보는 이번에 5.18 후유증으로 또 돌아가신 그분도 이렇게 또 위로하고 이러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은영 소장, 혹시 여론조사에서 지역별로도 이렇게 좀 나온 게 있지요?
네. 네, 아까 그 이제 말씀드렸던 MBS 전국 지표조사에서 지역별 여론, 특히 이제 지금 말씀하신 호남을 보면 이재명 후보가 60%, 그다음에 윤석열 후보가 10%를 받았거든요.
예.
근데 사실은 그 ARS 조사에서는 윤석열 후보가 20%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 호남에서 이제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호남에서 이재명 후보가 70%까지 받을 수 있느냐, 아직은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더 많이 지지를 땡겨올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윤석열 후보가 20%를 돌파해서 유지할 수 있느냐, 이게 이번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또 지역을 기준으로 볼 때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야.
역대 대선에서 지금 국민의힘 쪽 보수정당이 대선에서 10% 넘은 적이 있었나요?
박근혜 대통령 될 때 그때 넘었었던 것 같은데요. 근데 그거를 지금 넘어서서 20%를 돌파하는 게 ARS 조사긴 하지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낙연 후보가 그 당내 경선에서 좀 하락할 때 호남의 표심이 좀 윤석열이나 홍준표 후보에 갔던 흐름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 호남에서도 이제 그 젊은 세대가 이 뭔가 생각이 좀 이전 기성세대와는 좀 다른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박진영 교수, 이재명 후보가 호남은 무조건 민주당이다 이렇게 마음 놓고 있어서는 안 되죠?
아우, 당연하죠. 특히 이 정치를 단체장을 했기 때문에 국회의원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건 뭐냐면은 지역을 많이 이제 순방한다거나 이런 경험이 부족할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광주가 가지는 사실 뭐 텃밭을 넘어서 정신적인 고향이지 않습니까? 민주당에서 그런 이 지역적 일체감을 빨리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3박 4일이 후보 일정을 3박 4일을 풀러 간다는 것도 사실 대단한 일정이거든요. 이번에 아마 많은 기대를 하고 있을 것이다. 저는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이번에 이재명 후보 호남행 일정을 좀 살펴보면은요. 오늘 목포를 갑니다. 그래서 동부시장 방문하고 그리고 신안에 가서 응급의료 전용 헬기, 닥터 헬기 있죠. 그거 계류장으로 이동해서 국민 반상회를 개최하고 또 저녁에는 해남을 가서 요즘에 이제 명심 캠핑 하는데 거기에서 캠핑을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또 장흥을 가서 토요시장 방문하고 강진, 여수, 순천, 광양, 여수 낭만포차 그리고 그 다음 날은 광주 양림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나주 혁신도시. 아, 일정이 아주 빡빡하군요. 3박 4일 동안 호남 도는 것. 대선 기간에 최선 컨설턴트 뭐 쭉 이렇게 후보랑 같이 유세도 해보고 그랬는데 한 지역 3박 4일은 상당한 투자죠.
네. 네. 이례적입니다. 사실 3박 4일 간 그런 캠페인 한 후보들이 별로 없어요.
예.
상당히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후보가 위기라는 것에 동의하고 그 원인도 찾았고 해결책을 지금 내는 것 같아요. 일단 충청이 이제 캐스팅 보트를 쥔 지역이니까 1번으로 간 것 같은데 호남이 두 번인데 저는 이제 김대중 전 대통령 이후에 민주당의 승리 법칙이 그거거든요. 두 번 다. 호남이 미는 영남 후보 전략이었습니다.
예.
지금 이게 노무현, 문재인, 그다음에 이제 이재명으로 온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번에도 법칙이 통할 것이냐의 문제인데 지금 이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도 지지율 놓고 본다면은 압도적 호남 민심을 가져오지 못했어요.
예.
그러면 지금 3박 4일 플러스 이제 부인 이제 김혜경 씨가 또 가서 얼마큼 이제 호남인들의 마음을 사느냐의 문제인데 저는 어쨌든 이재명 후보가 여기에 대해서는 호남 분들이 갖는 어떤 그 정치적 수준과 그다음에 이제까지 전략적 선택에 대한 경험칙이 있기 때문에 일종의 말하자면은 립 서비스라든가 그냥 그 겉으로 보이는 행태만 가지고는 안 될 거예요. 이분들이 굉장히 눈높이가 높아가지고 정말 마음을 사고 70% 이상까지 지지율을 끌어올려 그러면은 굉장한 차별성을 가진 그 메시지를 내야 될 거고 거기에 대한 자기가 준비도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3박 4일 끝나고 그러니까 여론조사 돌렸을 때 그때 지지율 한번 저희가 주목해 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그래요. 소장님, 지금 아까 조사에서 이재명 후보가 60% 나왔는데 이 앞번 이제 총선 때 안철수 대표의 국민의당이 호남에서 돌풍을 일으켰을 땐 총선인데 대선에서 민주당 후보가 70% 이하 얻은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거의 호남에서는 70% 이상을 다 받았고요.
예.
예, 거의 뭐 김대중 대통령 80%까지 받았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아까 그 이제 메타버스 일정으로 호남이 두 번째가 아니고 세 번째, 첫 번째가 이제 부울경 지역을 갔고, 그다음에 충청 갔고, 이번 호남을 갔는데, 호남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일정을 보니까 이제 전남 쪽을 많이 돌아요.
아, 예. 예.
일정 자체가 그렇게 돼 있는데, 사실 지금 이제 이낙연 후보가 아예 지금 안 보이기는 하는데, 이렇게 지지자들 이제 커뮤니티나 이런 데 보면은 이제 좀 지지자들을 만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이번 메타버스에 동행을 할까 안 할까 궁금했는데 이번에는 안 하는 걸로 좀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이낙연 후보가 언제 이제 등판을 해서 이재명 후보의 손을 높이 치켜들어 세울 건지 요것도 호남 민심에 상당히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낙연 후보를 지지했던 고령층이나 여성층에서는 아직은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이렇게 좀 거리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좁히는 것이 이재명 후보의 가장 큰 과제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박진영 교수, 호남 쪽에서 사실 60%대라고 하는 것은 후보로서는 신경을 써야 돼요.
그렇죠. 그 문재인 후보가 62% 가까이 이제 2% 가까이 득표를 했는데요. 그때는 이제 다자구도였기 때문에 표가 좀 적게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후보는 많습니다만 양강으로 굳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70% 정도 저는 득표를 해야 된다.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결국 그 제 예상입니다만 윤석열 후보 쪽으로 쏠려가지는 않을 거예요. 쏠려가지는 어느 정도 뭐 윤석열 후보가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보다 많이 받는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데 빨리 결집을 해줘야지만이 이재명 후보가 안정성이 생깁니다. 우리 후보로서. 왜냐하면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호남이 민주당의 지역적 정체성에 해당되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좀 기대한다면은 이 캠핑장 같은데 이낙연 전 후보 같은 분이 한번 불쑥 찾아주신다거나 이런 뭐
그렇죠.
공을 들여야죠.
극적인 만남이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좀 상상도 해봅니다. 네.
최선 컨설턴트도 사실 호남 같은 경우에 김종인 위원장이 찾아가서 무릎 꿇고 사죄하고 이렇게 호남 마음을 얻기 위해서 애를 많이 썼잖아요.
네.
그런데 윤석열 후보 개사과 발언으로 거의 뭐 한 방에 훅 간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반면교사를 잘 봐야 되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말씀하신 두 자릿수 제가 그때 동행도 같이 했는데 첫 일정이 호남이었어요. 대통령 후보 선언, 그러니까 출마, 그러니까 공식 일정의 첫날이 호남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걸 기억하는 게 이제 그 캠프 내부에서 여러 가지 논의가 많았을 거 아닙니까? 상징적 첫 일정이니까 어딜 가야 하느냐. 후보가 호남 가야 한다고 딱 얘기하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두 번인가 세 번 더 갔어요. 그러니까 두 자릿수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잘 봐야 되는 게 그 방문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만큼의 본인이 자세와 스탠스를 잘 여기서 전환해야 되는지 요 지점을 잘 들여다보는 게 아마 진짜 윤석열 후보 10% 돌파할 수 있는 그 아마 전환점이 될 겁니다.
호남을 얻는 자 천하를 얻는다 뭐 이런 말도 있나요?
<laughs> 근데 지금은 좀 그렇게 딱 얘기하긴 좀 어렵고요. 사실은 이제 수도권, 특히 서울의 민심을 얻는 자가 최종 승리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예.
안철수 후보도 호남에 공을 많이 좀 들이긴 했는데,
곧 간다고 제가 뭐 이렇게 그 당내 주변에서 들었거든요.
예.
아마 뭐 이번 주나 아니면 다음 주 초가 이렇게 갈 것 같은데.
김동연 후보는 호남에 아주 공을 많이 들이더라고요. 강진 다산초당도 가고 또 5.18 묘역에 가면은 한 군데만 아니라 구묘역이랑 다 이렇게 돌고 하여튼지 어느 후보든지 마찬가지지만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그 광주의 표심이, 그러니까 호남의 표심이 전국적으로 확산하는 확산세가 있잖아요. 그 확산세의 흐름을 올라타는 게 승기를 잡는 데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전략적 지점으로 모든 후보들이 그렇게 공을 들이는 것 같아요.
예.
지금 그 호남이 인구는 좀 줄지만 그 출향 호남인들
네.
그러니까 예.
여기 이제 표심이 항상 중요한데 과거에는 그게 이제 부모님의 의견을 따라서 자녀들이 이렇게 따라갔는데 지금은 좀 그렇지가 않아서 그렇게 좀 말씀드린 거예요.
예.
<laughs>
워낙 여러 가지 일이 많았던 주간이라서 여론조사 흐름이 궁금했는데 오늘 잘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도 기대되네요. 세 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사 1번지는 여기서 문을 닫겠습니다. 건강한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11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